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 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할렐루야! 레인보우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천안침례교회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매 학기 이날만을 기다리게 되는데요. 바로 종강입니다. 같이 학업을 하는 전도사 원우가 저한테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전도사님, 곧 있으면 종강인데 종강 파티 겸 식사하시지요? 라고 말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한 학기 수업을 같이 들으면서 서로서로 끌어주고 밀어주고 이렇게 잘 마친 한 학기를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종강 파티를 하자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얼마나 행복했던지요. 그런데 이번 학기는 다른 학기와는 다르게 이 힘듦이 2배 이상이었던 것 같고 다른 학기보다 너무나도 길게 느껴진 한 학기였습니다. 하루하루 학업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였고 또 시험이라는 고난 가운데 나를 건져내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를 느낄 수 있는 바로 고난 중에 은혜를 경험한 한 학기였습니다. 이러한 저의 삶을 돌아보면서요, 오늘 말씀을 묵상했더니 제가 경험한 고난과 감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아주 더 크고 더 큰 고난과 감사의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부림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유다민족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죽음에서 삶으로 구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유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대적들을 진멸하고 완전한 승리를 이루게 되었지요. 이 유다 민족들은 자신들의 승리를 축하하기 위해서 죽음에서부터 구원받음을 기뻐하기 위해 이 잔치를 벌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면요, 하나님의 은혜로 자신들을 구원해 주셔서 잔치를 벌이고 있을 때 그 구원의 감격, 구원의 기쁨, 하나님의 은혜를 너희들만 기억하지 말고 후대에까지 기억하게 하기 위하여 이 부림절이라는 것을 정립하게 됩니다. 이러한 유다민족의 그 부림절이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의 삶에서 어떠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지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22절의 말씀, 22절의 이 에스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목적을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22절을 보면 이 달, 이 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인들을 대적에게서 벗어나게 하시고 이 슬픔이 기쁨이 되게 하신 그 날을 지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유다민족에게 이 조건을 제시하면서 이들을 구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죽음으로부터 구원함을 얻게 되어 그들이 가지고 있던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되게 된 것이지요.
바로 이 슬픔이 기쁨이 되는 사건, 상황을 역전시킨 그날을 기념일로 지키는 것을 통해서 하루 잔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심을 기억하는 것. 이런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 천안침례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에스더의 이번 사건을 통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만으로 끝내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22절 후반절을 보게 되면요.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서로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두 번째로 우리가 에스더 사건에서 살펴볼 수 있는 하나님의 목적은요, 바로 우리 천안침례교회로 끝나는 삶이 아니라 지역사회로 나아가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22절 후반절에는 잔치를 베풀고 그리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나만 알고 끝내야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잔치 자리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공동체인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나 혼자서 구원받음을 감사하고 지나치는 것이 아닌 모두가 함께 즐거워하고 더 나아가 세상 속에 있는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것. 바로 지역사회와 함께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 천안침례교회 공동체에게 원하시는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가 꿈꾸는 교회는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우리 공동체의 기쁨과 행복을 우리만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천안침례교회 공동체를 통해 우리 이웃의 지역사회에 나누어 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가 꿈꾸는 교회가 아닐까요? 유다민족의 죽임당함이 정해진 그날이 바로 구원의 날로 바뀌게 된 그 사건. 그날의 기쁨을 기억하여 잔치를 즐기고 그 기쁨을 기념하는 것을 넘어 예물을 나누고 어려운 이웃을 값없이 도와주면서 자신들이 값없이 받은 그 구원의 그 기쁨을, 그 은혜를 이웃에게 나누는 삶. 이러한 삶의 모습을 소유하는 것이 오늘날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꿈꾸는 교회의 모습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죽음의 날이 구원의 날로 바뀌어진 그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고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진정으로 모시지 않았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예수님의 사람이 된 기쁨. 혹시 그 기쁨을 나 혼자 누리고 살아가시진 않으신가요? 죽음이 구원이 된 것을 기뻐하는 나만의 잔치로 끝나는 것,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잔치, 이웃과 함께하는 기쁨의 잔치가 되어 하나님과 우리가 꿈꾸는 교회의 모습으로 한 걸음 다가가고 이웃에게 희망이 되는, 소망이 되는 그런 공동체로 변화되어지는 저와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구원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기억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지역사회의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천안침례교회 공동체 모두가 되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루로 인도해 주실 믿사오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복음을 나누며 생명이 살아나고 사랑을 나누며 이곳에 하나님 계시도다. 나의 오병이여 아주 작은 힘이라도 주 앞에 드릴 때 하나님 넘치게 하시리라. 우리 함께 나눠요 그 사랑, 내가 먼저 받은 하나님 사랑. 우리 먼저 그 사랑 나눌 때 사랑의 하나님 모든 사람 알게 되리.
나 가진 모든 것 하나님이 맡기신 것 움켜쥐지 않고 내 것을 나눌 때 행복하리. 내 작은 나눔을 기다리는 사람.
있네. 순종의 나눔이 세상을 행복하게 하리라. 우리 함께 나눠요 그 사랑, 내가 먼저 받은 하나님 사랑. 우리 먼저 그 사랑 나눌 때 사랑의 하나님 모든 사람 알게 되리. 우리 함께 나눠요 그 사랑, 내가 먼저 받은 하나님 사랑. 우리 먼저 그 사랑 나눌 때 사랑의 하나님 모든 사람 알게 되리. 사랑의 하나님 모든 사람, 모든 사람, 모든 사람 알게 되리. 나눠요 그 사랑, 나눠요 그 사랑, 나눠요 그 사랑, 나눠요 그 사랑, 나눠요.